안녕하세요. 아주경제 국제부 김근정 기자입니다. 인민일보 해외판을 통해서 전하는 오늘의 중국 뉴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3월 21일 중국 인민일보 해외판은 대부분 양회 기사로 채워졌는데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도 모두 양회와 관련된 소식입니다. 21일 인민일보 해외판의 일면 톱 기사는 전날 20일인 전인대 폐막과 이 자리에서의 시진핑 중국 주석의 연설 내용이 차지했습니다. 헤드라인은 제13기 전국인민대표대회 1차 회의 베이징에서 폐막이었습니다. 폐막식에는 전인대 대표 2,980명 중 2,962명이 참석했고 시진핑 주석은 물론 리커창 총리, 리잔수 전인대 상무위원장, 왕량 정협주석, 왕후이닝 중앙서기처 서기, 자오러지 중앙기율검사위원회 서기, 한정 상무부총리 등 상무위원 7인과 왕치산 부주석 등 최고 지도부도 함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최고 지도부로 여겨지는 정치국 상무위원 7인 외에 왕치산 부주석을 언급한 것이 눈길을 끄는데요. 왕치산 부주석은 전 기율위 서기로 은퇴 연령을 맞아 물러났다가 이번에 부주석으로 화려하게 복귀했습니다. 시진핑의 오른팔이라고 불리죠. 이날 시 주석은 연설에서 인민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위대한 인민이라고 언급하고 위대한 인민과 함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40여 분간의 연설에서 무려 85차례 인민을 언급했는데요. 중화인민공화국을 제외하면 총 81차례 인민을 언급했습니다. 또 인민의 심부름꾼이 되겠다고 자처했는데요. 이는 중국 공산당과 시진핑 정권에 대한 당위성을 강조하기 위한 행보로 풀이됩니다. 시 주석은 최근 대만 여행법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서명한 것을 의식해 남을 계속해서 위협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은 모두에게 위협적인 사람이 될 수 있다라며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 역시 양회 관련 뉴스입니다. 전인대 폐막식 이후에는 리커창 중국 총리 중심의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는 시진핑 집권 2기 중국의 향후 정책 방향과 구체적인 입장을 엿볼 수 있는 자리죠. 리커창 총리는 이번에 새롭게 선출된 한정, 순춘란, 후춘화, 류허 등 4명의 부총리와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한반도 문제에 대한 중국의 입장도 밝혔는데요. 리 총리는 중국은 한반도 정세가 계속 완화될 것이라고 낙관하고 있다면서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 안정을 수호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중국과 일본 관계가 개선되는 조짐을 보이고 있다며 이러한 추세가 계속된다면 올 상반기에 한중일 정상회담 참석자 일본을 방문할 계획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두고 일본 교도통신은 구체적으로 5월이 될 것이라는 보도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미중 무역 갈등에 대해서는 무역전쟁의 승자는 없다며 미국의 변화를 촉구했습니다. 그리고 대만 여행법에 대해서도 양안, 즉 중국과 대만은 하나의 중국으로 대만 독립을 주장하는 시도와 행동은 그 어떤 것도 용납할 수 없다고 강조하고 외부 세력이 대만 카드를 꺼내드는 건 역시 마찬가지라고 미국을 겨냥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중국 굴기에 대한 논란에 대해서도 중국은 영원히 패권을 추구하지 않겠다며 자신의 일을 해결하는 데만 집중하겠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마지막으로 3면에는 시진핑 주석이 다시 국가주석과 중앙군사위 주석에 선출됐다는 것에 대해 각국 정상이 축하 메시지를 보냈다는 내용입니다. 헤드라인은 시진핑 모디 총리와 통화로 20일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가 다시 한번 시 주석의 국가주석 선출을 축하한다는 메시지를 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모디 총리는 거듭 축하하며 중국과 인도는 고대 문명국이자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진 국가로 고위층 교류를 활발히 하고 양국 관계를 발전시켜야 한다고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에 시 주석은 고맙다면서 중국과 인도는 세계적인 개발도상 대국으로 서로 계속 발전해 가고 협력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이어 인민일보는 바로 밑에 외국 정상들 중국 새로운 지도자의 등장을 축하해 라는 기사를 게재하고 인도는 물론 스리랑카, 태국, 투르크메니스탄, 우크라이나, 남아프리카 공화국, 벨기에 등 정상의 축하도 쏟아졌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17일 시 주석이 국가주석과 군사위 주석에 선출된 당일 한국과 북한도 바로 축전을 보냈죠. 재미있는 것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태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아직까지 시 주석에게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의 중국 뉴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